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오늘 주님이 동행하시고 우리 곁에 계셔서 좋은 날이고, 오늘 60일 성경 읽기 드디어 마지막 날, 마지막 부분 읽는 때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도 되고 능력도 되고 소망도 되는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과 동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경 말씀을 내 곁에 두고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가슴에 새기게 하시고 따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하루, 오늘 말씀이 인도하는 한 날 되게 하시고 충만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또 말씀하시고 또 듣게 하시고 이것이 우리의 생명의 양식이 되는 한 날 되게 하시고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성경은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들입니다. 20장에서 22장까지 세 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 예언과 그리고 되어질 일을 상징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에 이해하기 힘든 부분도 있는데요. 세 가지 질문을 가지고 보면 우리가 집중하기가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지막 심판은 그 사단과 악한 짐승들 그리고 그것을 따르는 사람들의 심판이 있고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인내한 성도들의 심판이 있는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에는 모든 것이 지나가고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이 있다고 했습니다. 어떤 모양으로 또 누가 그 자리에 참여하는지 살펴보고요. 제일 끝으로는 요한계시록을 주신 이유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종말에 관한 예언으로 가득 찬 이 말씀을 주신 이유 무엇일까요? 마지막의 심판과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과 주님의 뜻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끝까지 읽어 나가겠습니다. 저는 성경 읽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나는 또 한 천사가 아비소스의 열쇠와 큰 사슬을 손에 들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그 용, 곧 악마요 사탄인 그 옛뱀을 붙잡아 결박하여 아비소스에 던지고 닫은 다음에 그 위에 봉인을 하여 1000년 동안 가두어두고 1000년이 끝날 때까지는 민족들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사탄은 그 뒤에 잠시 동안 풀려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또 보좌들을 보니 그 위에 사람들이 앉아 있었는데 그들은 심판할 권세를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또 나는 예수의 증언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이 베인 사람들의 영혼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그 짐승이나 그 짐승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살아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1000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 나머지 죽은 사람들은 천년이 끝날 때까지 살아나지 못하였습니다. 이것이 첫째 부활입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사람은 복이 있고 거룩합니다. 이 사람들에게는 둘째 사망이 아무런 세력도 부리지 못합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서 천년 동안 그와 함께 다스릴 것입니다. 천년이 끝나면 사탄은 옥에서 풀려나서 땅의 사방에 있는 민족들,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려고 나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전쟁을 하려고 그들을 모을 것인데 그들의 수는 바다의 모래와 같을 것입니다. 그들은 지면으로 올라와서 성도들의 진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도시를 둘러쌌습니다. 그러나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들을 삼켜버렸습니다. 그들을 미혹하던 악마도 불과 유황의 바다로 던져졌는데 그곳은 그 짐승과 거짓 예언자들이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서 그들은 영원히 밤낮으로 고통을 당할 것입니다.
나는 크고 흰 보좌와 거기에 앉으신 분을 보았습니다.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사라지고 그 자리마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나는 또 죽은 사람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할 것 없이 다 그 보좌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책들을 펴놓고 또 다른 책 하나를 펴놓았는데 그것은 생명의 책이었습니다. 죽은 사람들은 그 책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바다가 그 속에 있는 죽은 사람들을 내놓고 사망과 지옥도 그 속에 있는 죽은 사람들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각각 자기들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망과 지옥이 불바다에 던져졌습니다. 이 불바다가 둘째 사망입니다. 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 사람은 누구나 다 이 불바다에 던져졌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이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나는 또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와 같이 차리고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에 나는 보좌에서 큰 음성이 울려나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버렸기 때문이다.
그때에 보좌에 앉으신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또 말씀하셨습니다.
기록하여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다.
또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목마른 사람에게는 내가 생명수 샘물을 거저 마시게 하겠다. 이기는 사람은 이것들을 상속받을 것이다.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자녀가 될 것이다. 그러나 비겁한 자들과 신실하지 못한 자들과 가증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마술쟁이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쟁이들이 차지할 몫은 불과 유황이 타오르는 바다뿐이다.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일곱 천사가 마지막 때에 일곱 재난이 가득 담긴 일곱 대접을 가졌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나에게로 와서 말하기를
이리로 오너라. 어린 양의 아내인 신부를 너에게 보여주겠다.
하고 나를 성령으로 휩싸서 크고 높은 산 위로 데리고 가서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도성은 하나님의 영광에 싸였고 그 빛은 지극히 귀한 보석과 같고 수정처럼 맑은 벽옥과 같았습니다. 그 도성에는 크고 높은 성벽이 있고 거기에는 12대문이 달려 있었습니다. 그 12대문에는 12천사가 지키고 있고 이스라엘 자손 12지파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 대문은 동쪽에 셋, 북쪽에 셋, 남쪽에 셋, 서쪽에 셋이 있었습니다. 그 도성의 성벽에는 주춧돌이 12개가 있고 그 위에는 어린 양의 12사도의 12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에게 말하던 그 천사는 그 도성과 그 문들과 성벽을 측량하려고 금으로 된 자막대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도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가로와 세로가 같았습니다. 그가 자막대기로 그 도성을 재어보니 가로와 세로와 높이가 서로 똑같이 12,000 스타디온이었습니다. 또 그가 성벽을 재어보니 사람의 치수로 144규빗이었는데 그것은 천사의 치수이기도 합니다.
그 성벽은 벽옥으로 쌓았고 도성은 맑은 수정과 같은 순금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 성벽의 주춧돌들은 각색 보석으로 꾸며져 있었습니다. 첫째 주춧돌은 벽옥이요, 둘째는 사파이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비취옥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옥수요, 일곱째는 황보석이요, 여덟째는 녹주석이요, 아홉째는 황옥이요, 열째는 녹옥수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두째는 자수정이었습니다. 또 12 대문은 12 진주로 되어 있는데 그 대문들이 각각 진주 한 개로 되어 있었습니다. 도시의 넓은 거리는 맑은 수정과 같은 순금이었습니다.
나는 그 안에서 성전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전능하신 주 하나님과 어린 양이 그 도성의 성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도성에는 해나 달이 빛을 비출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그 도성을 밝혀주며 어린 양이 그 도성의 등불이시기 때문입니다. 민족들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닐 것이요, 땅의 왕들이 그들의 영광을 그 도성으로 들여올 것입니다. 그 도성에는 밤이 없으므로 온종일 대문을 닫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민족들의 영광과 명예를 그 도성으로 들여올 것입니다. 속된 것은 무엇이나 그 도성에 들어가지 못하고 가증한 일과 거짓을 행하는 자도 절대로 거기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다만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천사는 또 수정과 같이 빛나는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여주었습니다. 그 강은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와서 도시의 넓은 거리 한가운데를 흘렀습니다. 강 양쪽에는 12종류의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가 있어서 달마다 열매를 내고 그 나뭇잎은 민족들을 치료하는 데 쓰입니다. 다시 저주를 받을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그 도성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도성 안에 있고 그의 종들이 그를 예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뵐 것입니다. 그들의 이마에는 그의 이름이 적혀 있고 다시는 밤이 없고 등불이나 햇빛이 필요 없습니다. 그것은 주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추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릴 것입니다. 천사가 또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믿음직하고 참되다. 예언자들에게 영을 내려주시는 주 하나님께서 자기의 종들에게 곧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시려고 자기의 천사들을 보내셨다.
보아라, 내가 곧 오겠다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여라.
이 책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듣고 본 사람은 나 요한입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듣고 볼 때에 이것들을 내게 보여준 그 천사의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고 하였더니 그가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이렇게 하지 말아라. 나도 너와 너의 동료 예언자들과 이 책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과 같은 종이다. 경배는 하나님께 드려라.
또 그가 나에게 말하였습니다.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이 책에 적힌 예언의 말씀을 봉인하지 말아라. 이제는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러운 채로 있어라. 의로운 사람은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사람은 그대로 거룩한 채로 있어라.
보아라, 내가 곧 가겠다. 나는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갚아주려고 상을 가지고 간다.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시작이며 끝이다. 생명나무에 이르는 권리를 차지하려고, 그리고 성문으로 해서 도성에 들어가려고 자기 겉옷을 깨끗이 빠는 사람은 복이 있다. 개들과 마술쟁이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을 사랑하고 행하는 자는 다 바깥에 남아있게 될 것이다. 나 예수는 나의 천사를 너희에게 보내어 교회들에 주는 이 모든 증언을 전하게 하였다. 나는 다윗의 뿌리요 그의 자손이요 빛나는 샛별이다.
성령과 신부가 오십시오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듣는 사람도 또한 오십시오 하고 외치십시오. 목이 마른 사람도 오십시오. 생명의 물을 원하는 사람은 거저 받으십시오.
나는 이 책에 기록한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합니다. 누구든지 여기에 무엇을 덧붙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 책에 기록한 재앙들을 덧붙이실 것이요, 또 누구든지 이 예언의 책에 기록한 말씀에서 무엇을 없애버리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한 생명나무와 그 거룩한 도성에서 그가 누릴 몫을 없애버리실 것입니다. 이 모든 계시를 증언하시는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내가 곧 가겠다.
아멘. 오십시오, 주 예수님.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오늘 성경 읽기 어떠셨습니까? 마지막 때는 하나님이 오메가가 되시는 마지막 때는 우리 악한 영들과 악한 세력과 슬픔과 고통이 끝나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다스림에 참여하고요. 그리고 믿음이 없이 악한 편에 짐승을 따랐던 이 땅의 사람들은 둘째 사망이라고 하는 심판을 분명히 받을 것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첫 번째, 마지막 심판은 있다. 하나님이 승리하신다. 두 번째는 모든 것이 지나가고 하나님의 보좌가 이 땅에 이루어지고 우리가 함께 참여하는 하늘 보좌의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 어린 양의 신부라고 했는데 교회를 의미하죠. 믿는 사람들을 의미하죠. 그 사람들의 믿음을 지킬 가치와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정리하면서 말씀하십니다. 오고 오는 세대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 심판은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리고 고통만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오시니까 그 오심을 기다리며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오십니다. 기다리는 것이 믿음이고 그 기다리며 인내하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의 심판의 끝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거기에는 눈물도 없고 죽음도 없고 슬픔도 없고 울부짖음과 고통도 없다. 지금 우리가 겪는 것은 지나갈 것이고 끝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요한계시록 끝까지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60일을 계획하고 시작했던 신약성경 통독 시간을 모두 마쳤습니다. 여기까지 잘 오셨습니다. 축하할 일이고 감사할 일이고 그리고 우리 믿음으로 우리 다시 한번 기억될 날입니다. 잘 하셨습니다. 마치면서 몇 가지 기억할 것은요. 아마 같이 했기 때문에 더 힘이 났고 또 함께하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더 부지런하게 말씀을 읽었고 더 깊이 있게 말씀을 쫓았던 귀한 시간, 하나님 앞에 은혜로운 때였습니다. 하루하루 쌓이다 보니 60일이 되네요. 거룩한 습관이 되길 원합니다. 저도 다시 읽으면서 말씀을 읽는 것은 때로는 애써야 되고 수고해야 되고 결심을 지켜야 되고 그래서 내 몸과 시간에 자리해야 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고 경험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읽는 시간이 거룩한 습관으로 오래도록 계속되어지길 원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우리가 좀 빨리 읽어 나갔잖아요. 이제 다시 한번 깊이 보는 건 어떨까요? 말씀의 샘은 다음 주부터 사사기를 보겠습니다. 이번에 볼 때는 빨리 여러 장을 보는 것보다 한 사건, 한 이야기, 한 사람들의 말씀을 우리 좀 깊이 있게 묵상하시면서 하나님의 뜻도 헤아리고 우리가 순종해야 될 것을 찾기도 하고 우리의 삶에 새기기도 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사사기 말씀 묵상 다음 주부터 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이어집니다. 그것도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잘 마치셨습니다. 60일 성경 읽기 여기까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했습니다. 처음 신약 성경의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읽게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읽게 하셨으니 기억하게 하시고 기억할 때마다 믿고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와 동행하게 하시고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 힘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말씀을 순종함이 우리가 예수와 동행하는 길이 되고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함께해서 끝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은혜로운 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